오늘의 게임 phantom forces.
나 나갑니다. 저 나갑니다.
키키키키.
진짜 나갑니다. <laughs>
나가세요. 나갔어?
하이웨이 로트.
나갈 거야.
나갔어요?
잠깐만. 어디야?
아, 시작하자마자 7kill 레알? 실화야?
우리 트랙!
아니, 진짜 아니야.
<laughs> 나이스! 우리 트랙이다! <laughs> 고맙습니다, 선생님. 잘 부탁드려요.
아,
No, 잘 빼야 돼요. 노드가 yes를 누를 때 나는 no를 누르는 사람이라서.
진짜 왜 저래?
잘 부탁드려요, 선생님.
Yes 눌러.
스테디 스코프는 뭐야? 아, 이게 나 쓰는 법을 모르니까 이거 저격총 연습이나 해봐야겠다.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아, 우리 팀 나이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총알 났는데? 총, 사운드가 아주 총총? 총총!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이거 왜 저격에, 총이 안 나가? 그렇지, 우리 팀, 나이스, 나이스. 핵쟁이님이 다 잡아주시고 계신다. 아, 나이스. 정의구현 해주세요, 핵쟁이님. 근데 이거 저격총 쓰기 존나 어렵네, 이거. 저격총 이제 실력 있는 사람만 쓰는 거구나. 나는 안 되겠다, 이거.
핵쟁이 엎드려서 졸라 빠르게 가네.
됐다. 핵 같이 죽자.
저격총 존나 세네.
나이스.
핵쟁이님, 나이스! 저기 있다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나 근데 여기서 뭐하지? 봐봐. 아, 이 아래쪽을 맞는구나. 오케이. 저 근데 오늘 이 판은 저격총 연습이야. 어차피 연습이야. 저격총 연습한다는 셈 치고 천천히 하지, 천천히.
레고 레고.
신고를 하라고요. 핵 신고를.
저 열심히 했는데요?
이 핵이 엎드려가지고 뛰어댕기고 있어. 이게 나라냐? 이게 게임이냐? 아유,
역시 갓겜. 로블록스 갓겜이죠?
예.
솔직히 이 정도면
개꿀이죠?
솔직히 뛰어다니는 속도가 아니라 그냥 거의 뭐 자동차 속도인데?
엎드려서 뛰어댕기는 게 우사인 볼트야 뭐야?
우리 팀이었구나. 아씨, 적인 줄 알고 쐈네, 씨.
심지어
아, 근데 저격총알.
일반 사람이 달리다가 C 누르는 것보다 더 빨라.
레이더야?
우리 팀 나이스, 핵쟁이.
빠름.
핵쟁님 나이스.
그냥 빠른 것도 아닌 우사인 볼트임 거의 뭐.
핵쟁이 나이스. 아, 저쪽으로 가지마. 이제 핵쟁이님께서 저기를 청소해주고 계신다. 야, 이거 우리 팀 그냥 나 그냥 구경하다가 끝나면 개재밌겠다, 이거.
갑자기?
오! 핵쟁이 나이스. 핵쟁이 나이스. 핵쟁이 빡쳤네. 아. 나이스. 누가 나를 썼는데? 누구야? 아닌가? 아니 말고.
아, 핵쟁이 있다. 핵쟁이 보고 있다.
핵쟁이 나이스.
핵쟁이. 오씨, 뭐야, 뭐야.
핵쟁이 나이스.
이게 날아댕긴다. 핵쟁이 날아댕긴다.
<laughs> 핵쟁이님 정말 고맙습니다.
핵쟁이 날아댕긴다. 오,
야, 모두가 이 어그로가 핵쟁이한테 쓸렸을 때 나는 이제 저 멀리서 핵쟁이를 지원하면 되지 않을까?
미친. 오이. 신고해야겠다, 이거.
핵쟁플 스토리.
이거 핵신고. 이 신고 매겨야 해. 형, 이거 신고 매기자.
아, 뭐 신고는 그렇죠. 신고 매기면 됩니다. 그렇죠. 저도 이제 열심히 신고를 누르고 있어요. 아! 아, 씨발. 뭐야 이거 안 보이는데? 괜찮아. 이거 저격총 연습. 니 나이트 오른쪽! 나이트 죽었나? 나이트 죽었네.
어, 아닌데? 아, 좀비 하이 스쿨. 와, 좀비고다, 좀비고.
잠깐만. 괜찮아. 나 이거 죽어도 돼. 어차피 게임 이기고 있거든. 응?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제.
솔직히 말해, 버스가 좋아? 아니면 형이 캐리하는 게 좋아?
아, 당연히 버스가, 핵쟁이 나이스. 여기서 구경하다가 적팀이 보인다.
죽어라.
아, 바로 발포.
죽어라. 뭐야?
아스크붕. 내가 이거 존나 잘 하거든.
보여?
여기 뒤로, 아, 그냥 존나 뒤로 가 있어.
보임. 나 4배율이어서.
히히, 히, 뒤로요.
그쪽 가면 그 떨어져. 거기 뒤쪽으로 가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해봤어.
오케이. 그래서 스테디 스코프만 그냥 존나 장전하고 있다가 적 보이면은 바로 그냥 대가리 어딨냐. 근데 핵쟁이 때문에 저기 안 보이긴 하지만 와봐.
어.
제랄드 파크 우리 팀이네. 핵쟁이 나이스. 저 친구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봐.
어, 어, 이 사람 어떻게 하지?
히히.
형, no 누를 거야? Yes 누를 거야?
게임 어떻게 됐냐. 게임 거의 이길 때쯤에.
No or no.
거의 이길 때쯤에. 거의 이길 때쯤에.
어,
자, 9분 23초 남았잖아. 그럼 절대 안 되지. 어? 절대 안 되지. 아, 나도 핵을 밴을 하고 싶은데, 어?
어,
저 친구도 이제 한 판을 즐길 권리를
날아댕겨. 저게 뭐, 아니, 점프를 엎드려가, 아니, 엎드려서 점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쏘는 거 뭔데?
줘야 되지 않겠나. 캬,
이게 먹어야 해.
역시 우리 팀, 어? 기술 개발의 나라가 답다. 아, 좋아.
칠판 노인을 위한 나라가 없다가 아닌 약자를 위한 나라는 없다.
핵쟁이, 어? 핵쟁이. 핵쟁이를 위한 나라는 있다.
근데 저기 안 보인다, 진짜. 그러면은 오케이.
형, 형, 내가 자살할 테니까 이 총 먹을래?
아, 노노노노노노노. 그런 거 필요 없음. 나는 남의 이게 지금은 어차피 이 스코프에 익숙해지는 그 타이밍이라서. 여기 뭐 있었는데?
4배율이야. 그거 숨 참아야 해.
괜찮, 괜찮. 괜찮, 괜찮, 괜찮. 난 지금 뭔가 익숙해져야 돼, 지금 총에. 이렇게.
신고 먹어야 돼, 진짜. 저
맞아, 정말 신고 먹어야 되는데 진짜 나쁜 녀석이야. 맞아, 인정.
형이 만약에 저런 핵을 갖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
절대 안 쓰지. 나는 핵 같은 거 쓰지 않는 사람이니까. 나는 절대 안 씁니다. Z를 눌러야 되나? 이게 뭐야?
형,
나는 근데 냄?
어제 언턴드, 어제 언턴드 끔찍했어.
Why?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근데 우리 다 친추해놓고 여기 나가고 다른 썩 가실래요? 이거 뭔데?
아, 이거 너무 좋은데? 근데 지금?
아, 싫어.
핵쟁이 스토리. 핵님 제발 쏴주세요. 적팀 좀 쏴주세요. 적팀 좀.
피플 스토리 회사가 넥슨이니까 핵쟁이 스토리는 뭐야?
아니, 진짜 못 먹겠어.
아, 그렇지, 우리 핵쟁이. <laughs> 야, 저거 뭐냐?
오씨,
우와, 우와, 개쩐다.
맛없어.
어 뒤져라. 다 뒤져라.
아,
젠장할.
나이스, 우리 팀 핵쟁이 나이스.
이거 먹고 있잖아.
아, 우리 팀 핵쟁이 좋구요. 네, 아주 좋습니다.
형,
저기 있다.
하나만 해줘.
형 저핵,
아,
형 저핵 있잖아. 저핵 그 순간이동 핵도 합쳐져 있다.
냄. 와, 너무 멋있는데?
에라이.
어, 어, 예.
Get it!
아, 안 보여.
Let's get him!
어, 보인다. 적 보인다. 적 보인다. 어,
Let's get it! 아, 깨비. 대충 이런 쏘다보면 맞지 않을까?
젠장할 데저트 이글이나 더럽게 써야.
야, 뒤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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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 돼,
도망가! 아닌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나 진짜 저격총 못 쓰겠다, 이거. 어느 정도지, 여기 맞는 게? 여기 아래구나. 여기에 쏘면은. 오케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했어, 이제.
부스스 느낌.
파악했습니다. 대략 한 10cm 정도 생각하면 되겠다. 뭐야, 뭐가 있니? 오케이.
갑자기? 얘 스크스 들고 와, 얘 스카 들고 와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 초보 녀석이 스카를 들고 와. 에이, 초보 녀석, 초보 녀석, 완 초보 녀석, 초보, 초보.
어디냐? 팀 있지 않을까? 어? 아니, 우리 팀이었나, 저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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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와, 핵쟁이가 완전 지배를 한다.
32면 그나마 초보지.
아, 좋아, 좋아. <clears throat> 빤스런을 딱 때려주고.
형, 형, 형. 건물 위쪽으로 올라가. 건물 위쪽으로.
아, 17렙 나보다 더 초본데?
그래서 존버해.
오!
부게임 그냥일 것 같아.
오!
내 계정 하나는 팬포에 열심히 해주고 있고.
본캐 몇 렙인데?
어?
본캐 몇 렙인데?
138렙.
어? 적팀이다. 적팀이다.
8?
38!
그러면은 138한테 뭔가 어울릴 만한 문제가 있을까?
도망가! 여기 적 봤다, 저, 우리.
그냥 안 쓰는데. 아, 젠장을. 뒤지라.
뭐? 뜨자고?
젠장. 사건은 못 피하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아, 까비. 아, 한 대 맞았는, 한 대 남았는데. 근데 나 부무기를 쓰는 법을 몰라가지고. 아, 근데 좋다. 이거 저격총 재밌네. 지금 죽긴 하지만 어차피 2데스밖에 안 했어.
한국인이면 그건 좀.
괜찮아, 괜찮아.
스크스 들고 와야지.
쓱. 나 저격총 처음 써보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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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뭐 있었나? 아니구나.
이 정도면 괜찮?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처음 쓰는 무기인, 야, 처음인데 뭐. 어? 아, 핵쟁이 뭐하냐?
이거?
이 새끼 놀고 있네, 이거? 야, 핵쟁이 미쳤어?
당연하지. 저걸 쟤 보통 놀잖아. 보통 놀아야지.
아, 저 새끼 그냥 가만히 있네?
그래야지 맞지.
아, 핵쟁이가 안 하니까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어, 핵의 진리.
아, 벌써 개 털리고 있네, 이거?
그럼 핵의 진리가 뭔 줄 알아? 트롤이 트롤.
그렇지, 우리 핵쟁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에이.
역시 말을 해. 이게 놀으라고, 놀지 말라고 일을 하라고 해. 재촉을 해야 돼, 형. 그래서? 스코프를 딱 때린 다음에. 아, 라이플이었으면 아까 걔 잡았는데, 씨. 저격 연습한다고. 뭐야, 뭐야. 어디에서 쏘는 거야? 아. 대충 그냥 럭키 샷 한 대 맞지 않을까? 대충 쏟아보면? 어? 쏟아보면은 럭키 샷을?
형, 형.
맞지 않을까?
나 봐봐. 나 봐봐.
Lucky shot, lucky shot.
나 봐봐.
Lucky shot, lucky shot. 기다려. 잠깐만, 뭐 폭탄 소리 났는데?
갑자기? 왜 자살을 하는 거야?
잠깐만.
갖다 달라고? 감사.
뭐야, 뭐야, 이거.
또 이거랑 똑같은 거 하나 있는데.
뭐야, 뭐야, 총 날라오는데? 뭐야.
2분 남았냐? 2분 남았으면 아직 안 되고, 우리 1분 남았을 때 투표해주면은 당연히 S를 눌렀는데, 아이고. 아.
Shit the fuck, run. 한 대 맞췄고, 형 한 대 맞췄어.
아, 까비, 까비.
런해, 런해, 런. 런하라고 런.
아, 나이스! 봤습니까? 와, 나 이거 처음 잡아본다. 저격총으로. 오!
아스널.
와, 나 저격총으로 처음 잡아봐.
오케이. 아스널 하고 싶다.
와, 개멋있는데, 저격총? 누가 저기 쏘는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정면, 내 정면, 내 정면. 여기, 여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 어디, 어디, 어디?
아, 까비, 까비.
어디?
NW 방향, H 방향. 오케이, 나이스.
지? 이래가지고 접해야지.
어! 봤습니까?
오케이.
이게 바로 나의 실력이야. 어? 와.
스.
그리고 첫 킬 했다. 저격총 근데 못 쓰겠다, 진짜. 못 쓰긴 하겠지만, 아, 좋았어.